3월 19일 쿠오를 잡아라 개최지 선정 라디오 대 라디오. 안녕하세요. 이번 주 일요일에 진행하게 될 오랜만에 돌아온 쿠라디오. 이번 라디오 주제는요, 제2회 쿠오를 잡아라 개최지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만약에 내가 적은 곳이 당첨이 돼서 그곳에서 쿠잡을 하게 된다면 작성자는 무조건 참가해야 함. 죽을라고 자기 무슨 중국 적어놓고 지 안 나오면 죽여버릴 거야. 무조건 와야 돼, 자기도. 덤벼, 덤벼. 뭐? 놀이공원에서 미야자키를 찾으려 했어? 안 돼. 그 놀이공원은 촬영이 안 돼. 놀이공원은 나 같은 찌끄레기한테는 촬영 허가 안 내줘요. 약간 조금 대기업 정도 돼야지 촬영 허가 내주지. 나 같은 사람한테는 촬영 허가 안 내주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놀이공원 통째로 빌려도 촬영 안 되냐고요? 뭐야, 어머, 성빈씨가 빌려주려고? 성빈씨 그렇게 돈 많이 쓰지 마. 성빈씨 굳이 놀이공원에서 안 찍어도 되니까. 아, 괜찮은데. 괜찮은데, 어머, 고마워. 사줄게, 정말 고마워, 오정씨. 성빈씨랑 반갈해서 내면 되겠다. 고마워. 뭐야, 롯데월드에 해놓고 너 잠실역에다가 다 이쿠오를 잡아라. 그 개체 그거 적어놓으라 그러지. 아이, 참, 이거. 기다려봐. 아, 이거 안 껐네. 참내, 도라이가. 너, 나 그거 해줄라 그러지. 서프라이즈로 나 롯데 그 잠실, 그 뭐더라? 잠실 롯데월드에 나 쿠오를 잡아라. 그 빌려가지고 개최시킨 다음에 거기 잠실역 내가 내리자마자 어, 뭐야! 라고 보니까 근처에 다 도배돼 있는 거야. 전광판에다가 다 쿠오야 사랑해. 뭐지? 1998 0730 쿠오야 사랑해 라고 해놓으려고. 그치? 그 다음에 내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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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딱 내가 롯데월드 들어가니까 이제 갑자기 이제 그 직원들이 다 같이 쿠오 공주님 어서 오십시오. <laughs> 옆에 싹 쳐가지고. 그 다음에 막 이제 비행기 날라가 구름 날려줘. <laughs> 롯데 신도비 해가지고 어우 어우 쿠오씨 만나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아이고 성빈씨에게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악수하고. 그래서 내가 어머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비행기가 위 경비행기 지나가면서 이제 쿠오를 잡아라 제2회 <laughs> 적어놓고 가. 하늘에다가. 아 벌써 웃기다. 성빈씨 그렇게까지 돈 많이 안 써도 돼. 내 말 너구리들이 진짜 레알 너구리들 막 그 알지? 그 윌리 원카 거기 나온 것처럼 레알 <laughs> 너구리들 그 배운 애들 나와가지고. 아 벌써 귀엽다. 맞아. 롯데타워에 폭죽 빵빵 터지고. 맞아. 훈련된 너구리들까지. <gasps> 그렇게까지 준비하려면 시간이 모자라지 않겠어? 모자랄 것 같아.